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마주 주식 김스타TV입니다. 최근 김스타TV에서 추천했던 종목들이 모두 실패를 하면서 좀 개인적으로 최근 수익률도 그닥 큰 변화가 없는 상태입니다. 일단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코렌을 추천드렸는데 코렌의 일주일 사이의 그래프를 보시면 약간 내리막입니다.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지속적으로 좀 내리막을 나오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제가 10월 30일 날 추천드렸죠. 계속 반응이 없는 상태고 거래량이 한번 터지긴 했지만 그 뒤로 사실 좀 이런 별 반응이 없어서 시장에 제 생각으로는 크게 보유하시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종목 추천 실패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장세가 미 대선 이후로의 지수가 굉장히 좋았는데도 반응이 없는 걸 보면 아무래도 추천 종목 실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제강 역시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난 뒤로 제일제강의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경영권 분쟁 이슈 관련해서 추천을 드리고 사실 지속적으로 제일제강은 오르고 있었습니다. 우상향이긴 한데 본격적으로 추천드리고 나서는 최근 2일간에는 큰 거래량이나 변동성이 없이 제일제강은 추천 이후로는 많이 올랐지만 급등을 하는 모습은 최근에 크게 보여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저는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테마주는 사실 급등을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제일제강도 크게 변동성이 없다. 그래서 두 개의 종목 추천의 실패를 인정하는 바고, 개인적으로도 최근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린 종목들의 수익률이 좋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좀 씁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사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듯이 최근에 잘 나가다가 최근 두 개의 추천주가 좀 안 좋았는데 다음 주부터는 좀 기분을 바꿔서 좀 종목을 다시 바꿔서 개인적으로 좀 수익을 다시 크게 낼 생각이고, 코렌 제일제강 지분 모두 정리했습니다. 모두 매도했고 개인적으로 좀 씁쓸한 종목들입니다. 다음 주에 어떤 종목이 오를 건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주말 뉴스 중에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시아나항공이 금호리조트를 분리 매각 속도낸다. 이게 금요일장 이후에 공시를 통해서 나왔는데, 최근에 아시아나항공이 빠른 시일 내에 이사회를 결정을 통해서 본격적인 자회사 매각 과정을 추진할 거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띄었는데, 아시아나항공의 자회사 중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에 아시아나 IDT가 있습니다. 요 기사 보시고 또 다른 기사 보시면 아시아나항공 경영정상화를 위해 종속회가 매각 본격화라고 기사가 떴는데, 아시아나항공이 경영정상화를 위해서 금호 리조트 등의 종속회사를 매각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기사가 좀 떴는데, 개인적으로 요 기사가 왜 떴나 보시면, 아시아나항공 보시면 최근에 공시가 11월 6일자 공시가 떴습니다. 풍문 또는 부대인을 해명해가지고 공시가 떴는데, 2020년 9월 29일 NH투자증권과 자문용역 계약 이후 금호리조트 매각 관련 가치평가 및 법률 검토 중 사전 준비가 진행하고 있다. 빠른 시일 내에 이사회 결정을 통해서 예비 입찰 등 본격적인 매각을 추진하겠다. 특이사항으로 보셔야 될 게 종목 중에 아시아나 IDT가 들어있습니다. 이 아시아나 IDT는 아시아나 계열사의 자회사 중에 알짜회사로 IT 관련된 업무를 하는 자회사인데, 매각 관련해서 항상 아시아나의 분리매각 이슈가 있을 때마다 아시아나 IDT의 주가가 급등했었거든요. 10월 6일 장마감 후에 공시가 이렇게 떴고, 그 공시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사가 계속 구조조정에 따른 기사가 계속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시아나항공이 최근에 이슈가 많았죠. 감자 이슈가 있어서 최근에 급락을 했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그 3대1로 감자, 아시아나항공 왜냐면 재무제표 보시다시피 적자가 수천억에 달하기 때문에 이게 뭐 감자를 한다고 하는데, 감자 선언하자마자 급락을 했죠. 한 10%, 12%? 아시아나항공이 13% 빠졌네요. 감자를 선언하자마자 13%가 빠졌고, 그리고 나서 뭐 최근에 뭐 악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감자도 시행하는데 뭐 금호아시아나 압수수색, 뭐 계열사 분리 뭐 부당 지원했다 해서 압수수색, 본사 압수수색 기사도 뜨고 있고, 아시아나 그룹 입장에선 최근에 여러 가지로 뭐 악재들이 많이 뜨고 있는 상태인데, 뭐 요런 압수수색 자체는 뭐 그 자회사 매각 이슈와는 좀 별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뭐 크게 악재로 다가올 것 같지는 않고, 개인적으로 아시아나항공이 자회사 매각을 추진한다고 최근에 기사가 뜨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가장 큰 수혜주는 무엇인가를 살펴보면, 아시아나항공도 사실 보시다시피 옛날에 이때가 이제 뭐 매각을 하겠다고 기사 띄우고 막 주가가 3배 정도, 두세 배 정도 올랐었죠. 이때 최고 급등기였고, 최근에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계속 하락을 했고, 아시아나항공의 자회사가 분리매각한다는 기사가 떴을 때 항상 두 가지 종목이 급등했습니다. 첫째, 아시아나 IDT. 아시아나 IDT의 경우도 예전에 뭐 그 분리매각 이슈가 있을 때 항상 떴었고, 코로나 사태 이후에는 최근에는 뭐 급락을 했다가 최근에 이때도 사실 매각 이슈 때문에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 뒤로 굉장히 잠잠하다가 최근에 3개월로 보시면 주가가 선명히 드러나는데, 분리매각 이슈가 있을 때마다 아시아나 IDT는 항상 급등을 했었고, 그 분리매각 이슈가 갑자기 없어지게 되면 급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한번 또 28,000원 이때 찍었을 때도 뭐 에어부산과 함께 분리매각을 진행한다는 기사가 막 뜨자마자 급등을 했다가 그게 또 사실로 아닌 게 밝혀졌다 급락을 했다가 최근 3개월치에는 2만원대를 돌파했다 다시 내리는 모습인데 차트상으로는 급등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시다시피 9월 25일자 기수 아시아나 자회사 분리매각설, 에어부산 아시아나 IDT 급등, 이게 9월 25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만 뜨면 항상 에어부산과 아시아나 IDT가 급등을 했었습니다. 9월 25일자 보시면 보이시죠? 이때군요. 이때 급락했다가 이제 다시 9월 25일날 급등을 하고 뭐 이런 상태였는데, 항상 계열사 분리매각 이슈가 있으면 아시아나 IDT가 올랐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시아나 IDT 종목을 다음 주에 급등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각 기사 본격화 이슈로 인해 상승 추세 곡선에 놓일 것이고, 추가적인 기사 나올 경우 20% 이상대 급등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는 최근에 아시아나 분리매각 이슈가 좀 본격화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시아나 IDT를 추천드리고, 주식은 재료가 핵심적입니다. 재료가 중요한데 금요일 기사를 통해서 재료가 충분히 앞으로 힘을 발휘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재료가 사실 터져주기만 하면 앞으로 본격적인 뭐 아시아나 항공에서 자회사 매각 예비 입찰 공시를 띄운다거나 여러 가지 좀 더 본격적인 이슈가 나와서 재료가 폭발을 하게 되면 당연히 상한가로 직행을 하겠지만, 지금은 재료가 폭발하기 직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몇 퍼센트, 5%든 10%든 매일매일 좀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본 매각 이슈 전까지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추천주들이, 제가 추천 종목들이 뭐 크게 급등을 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좀 아쉬웠는데, 다음 주에는 아시아나 분리매각 이슈로 아시아나가 IDT 자회사가 크게 급등을 하지 않을까. 최근 요 아시아나 IDT 차트는 항상 매각 이슈 기사가 뜨면 급등을 했다가 그게 아니면 급락을 했다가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했다는 패턴인데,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을 할 차례, 기사가 뜨면서 재료가 노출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월요일 날 대응은 어떻게 할 거냐면, 월요일 장 개장 후 오전 최저가에 매수할 예정입니다. 오전 최저가에 매수를 했다가 앞으로 이번 주, 그러니까 11월 2주차 동안 보유를 하면서 매각 이슈가 본격화되고 앞으로 조금 더 우상향 곡선이 나오면서 급등을 하게 되면 최고가에 파는 그런 전략을 사용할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최근 추천주가 많이 안 좋았는데 다음 주는 개인적으로 승부주차라고 생각을 하고 아시아나 IDT 매수를 해서 큰 수익을 다시 한번 낼 수 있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